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골로새서 2장 6절과 7절 함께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아멘. 어린아이가 자라면서 성장하면서 그 인격 또한 성숙되어져 가야 돼요. 몸만 자라면 안 되죠. <clears throat> 몸은 어른인데 장성했는데 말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이나 행동하는 것이 어린 아이와 같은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성인 아이 또는 어른 아이라고 합니다. 몸은 어른인데 행동하는 것 보면 애기예요. 말하는 것도 애기고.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날이 갈수록 우리의 신앙 인격도 성숙해져 가야 되는데 처음이나 지금이나 세월이 흘러도 처음 믿을 때의 모습 그대로라면 이거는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신앙 인격이 얼마만큼 성숙해졌느냐, 이것을 무엇으로 알 수 있을까요? 우리의 신앙 인격이 얼만큼 성장했는가, 그리고 얼마나 성숙했는가. 그것은요, 우리가 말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이나 행동하는 것이 얼마나 예수님을 닮고 있느냐, 여기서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예수님처럼 자신을 희생해 가면서 사랑하고 또 섬기며 풍성한 열매를 맺으며 사는 성도가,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사는 성도가 성숙한 성도인 것입니다. 그리고 감사가 넘치는 성도가 성숙한 성도요, 참으로 복된 성도인 것입니다. 우리 주위에 보면 감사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염려하고 불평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감사가 없는 인생은 여러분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범사에 감사하십니까? 모든 상황 속에서 풍성한 넘치는 감사를 드리십니까? 아멘이 좀 적어지네요. 설교를 아주 못하는 목사님이 계세요. 그리고 혼자 사시는 할머니가 계십니다. 두 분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영감이 없다는 거예요. <laughs> 혼자 사시는 할머님은 영감, 할아버지가 없지요, 당연히. 그리고 설교를 못하시는 목사님은 <laughs> 성령의 영감이 없는 거예요. 저는 어떻습니까? 영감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laughs> 감사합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면 영감이 있다가 없다가 합니다. <laughs> 그래도 저는요, 주일 예배를 마칠 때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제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매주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감사하는 게 있어요. 우리 성도님들에게 특별히 감사하고 있어요. 항상 준비된 심령으로 말씀을 받고 말씀의 은혜를 누리시는 우리 성도님들의 모습을 볼 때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골로새서 4장은, 골로새서는요 4장으로 되어 있는 아주 짧은 장이에요. 그런데요, 매 장마다 감사라는 그 말씀이 계속 나옵니다. 1장 3절에 보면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이렇게 나와요. 골로새서 2장 7절에도 보면 오늘 본문 말씀이죠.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골로새서 3장 15절에서 17절까지는요, 매절마다 감사하라는 말이 나옵니다. 15절에 보면 감사하는 자가 되라죠. 16절에도 보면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하죠. 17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4장 2절에도 보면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계속 감사라는 말이 매 장마다 나오고 있습니다. 골로새서는요, 에베소서와 빌립보서와 함께 바울이 로마 감옥에서 기록한 옥중서신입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면서 많은 핍박도 받았고요, 많은 환난도 겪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골로새 교회의 성도들을 향하여 감사하십시오, 감사함으로 기도하십시오, 감사함으로 찬양하십시오, 감사함에 넘치게 하십시오, 이렇게 권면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그런 말씀을 할 수가 있을까요? 감옥에 있으면서, 고난 중에 있으면서. 왜냐하면 바울의 마음속에는 감사함이 넘쳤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감사함이 넘치니까 감사하는 자가 된 거예요. 감사하는 자가 됩니다. 모든 것에 그냥 감사하는 자가 된 거예요. 속에서 감사함이 넘치니까. 그러면 우리도 어떻게 하면 바울처럼 모든 상황 속에서 넘치도록 감사하는 그런 성도가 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그 방법을 잘 듣고 마음에 새겨서 범사에 감사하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먼저 본문 6절을 보겠습니다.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다라는 말은 우리가 예수님을 구원의 주로 영접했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구원의 주로 영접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면 하나님의 그 천국, 하나님의 그 영원한 천국, 그 아름다운 천국, 기쁨과 놀라운 이 축복이 거하는 그 천국을 우리의 유업으로, 유산으로 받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이 한 가지만 해도 우리는 날마다 감사하고 또 감사하고 넘치도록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님으로 받았다는 것, 이것이 엄청난 축복인지 모릅니다. 우리가 또 예수님을 구주로 주로 받았다는 말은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 인생의 주님으로 모셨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내 마음대로 살아서는 안 되는 사람들이에요. 오직 주님 안에서 행하며 살아야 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신앙 인격을 닮아서 주님 안에서 말하고 주님 안에서 생각하고 주님 안에서 행하십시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감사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신앙 인격을 닮아서 감사함에 넘치도록 그렇게 해야 하는 것이지요. 예를 들어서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실 때에 예수님 손에 오병이어, 보리떡 5개와 조그만 물고기 2마리뿐이 없었어요. 지금 예수님 앞에는 굶주린 배고픈 남자만 5,000명이나 되는 그 수많은 군중들이 모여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손에는 정작 한 사람 먹기에도 부족한 오병이어뿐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거 가지고 남자만 5,000명이나 되는 성인 남자만 그 수많은 사람들에게 뭐가 되겠습니까? 그렇게 부족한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은 그 오병이어를 손에 들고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셨습니다. 감사로 기도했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난 후에 감사 기도하신 것이 아니라 정말 택도 없이 부족한 그와 같은 상황 속에서 예수님은 감사로 기도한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그 많은 사람들이 배불리 먹고 또 12광주리가 남는 그와 같은 엄청난 축복이 그 모인 모든 사람들을 위해 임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감사의 기적이죠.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은 나사로의 무덤 앞에 서셨습니다. 그리고 먼저 감사를 드리셨습니다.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죽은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리고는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너라 그렇게 명하시니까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온 줄로 믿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예수님은요, 잠시 후면 십자가에서 모진 고난과 죽음을 당할 그것이 기다리고 있는데 십자가의 죽음을 앞둔 마지막 최후의 만찬 석상에서 떡을 가지고 축복하셨습니다. 잔을 드시고 사례 감사의 기도를 드리신 겁니다. 마지막 죽음을 앞두신 마지막 만찬에서 예수님은 음식을 드시면서 먼저 감사로 하나님께 기도를 올려드린 겁니다. 이처럼 예수님은요, 턱없이 부족한 상황 속에서도 감사하셨습니다. 사랑하는 나사로의 죽음 앞에서도 감사하셨습니다. 죽음을 앞두고도 감사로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본받은 바울 또한 감옥에 갇혀 고난을 당하는 상황 속에서도 감사를 넘치게 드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범사에 감사하는, 어떤 상황 속에서 넘치도록 감사하는 성숙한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본문 7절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우리가 감사함이 넘치는 복된 성도가 되기 위해서는 예수님 안에 믿음 뿌리를 깊이 내려야만 합니다. 그리고 반석 대신 예수님 위에 우리의 믿음을 든든히 세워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훈을 받은 대로 어떤 세상 고난과 모진 풍파에도 무너지지 않는 굳건한 믿음을 가지게 되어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심지어 고난의 상황 속에서도 넘치는 감사를 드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주님의 강한 손으로 나를 도우시며 보호하시며 내 길을 인도해 주실 것을 우리가 믿는다면, 이와 같은 굳건한 믿음이 우리에게 있다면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죽음의 골짜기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릇에 이제 물을 받으면 밑에서부터 물이 차오릅니다. 그러다 물이 아구까지 딱 차면 그 다음엔 그 물이 어떻게 됩니까? 넘쳐서 흘러서 밖으로 흐르게 됩니다. 물이 차게 되면 넘치게 되는 거죠. 우리의 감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안에 감사가 넘치면 그 감사가 차오르다가 내 속에 감사가 차고 나면 넘쳐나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가 넘치면 그 감사는 밖으로 표현되어지는 겁니다. 입으로 감사의 말이 나오고요. 생각할 때에도 항상 감사하는 생각이 나오고요. 행동할 때도 항상 감사하는 행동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내 안에 감사가 꽉 차 있으면 흘러 넘치게 되는 거예요. 내 속에 있는 감사가 넘치면 감사는 밖으로 표현되는데, 먼저 기도할 때에 감사가 표현됩니다. 다니엘을 보세요. 다니엘은요, 국무총리의 신분이었지만 자기가 하나님께 기도하다가 들키면 사자굴에 던져져 죽게 될 것을 뻔히 알고 있는 상황 속에서 바울은 그래도 전부터 해오던 대로 하루 세 번씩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러다가 들켜가지고 잡혀가지고 사자굴에 던져졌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주셔서 사자들의 입을 봉해주시고 사자굴에서 구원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다니엘을 높여주신 줄로 믿습니다. 왕들이 바뀌었어요. 바벨론 제국이 메데파사 제국에 의해서 멸망당합니다. 그런데요, 이 다니엘은 바벨론 제국에서도 국무총리가 되고 다시 세워진 메데파사의 제국에서도 여전히 국무총리가 되었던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이런 다니엘을 이렇게 높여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 다니엘이 하루 세 번씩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감사로 기도했다 그랬어요. 감사로 기도했다 그랬어요. 잡히면 죽을 줄 아는데, 기도하다가 잡히면 죽을 줄 뻔히 알면서도 감사함으로 기도할 때에 우리 하나님은 그런 다니엘을 귀하게 보시고 높여주시고 축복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다음 주일이 추수감사 주일이잖아요. 그래서 어떤 분이요, 저에게 이런 글이 쓰여 있는 예쁜 메일을 카톡으로 보내주셨어요. 뭐라고 쓰였냐면, 그러니까 감사, 그럼에도 감사, 그럴수록 감사, 그것까지 감사. 다 외우셨어요? 전부 다 그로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감사, 그럼에도 감사, 그럴수록 감사, 그것까지 감사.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모든 일에 기도할 때마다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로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함이 넘치게 되면 또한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감사함으로 찬양하게 됩니다. 내 속에 감사가 넘치면요, 그것이 감사로 찬양하는 것으로 표현되게 되어 있어요. 욥을 보세요. 욥은 그 당시 동방에서 가장 의로운 사람이었고요, 가장 갑부였어요. 갑부. 그냥 갑부가 아니라 제일 갑부였어요. 엄청난 갑부였어요. 거기다가요, 믿음도 좋아가지고 온 가족이 하나님을 잘 섬기는 그런 믿음의 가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7 아들과 3 딸이 죽음을 당합니다. 여러분, 자녀들이 아무리 많아도 한 아이만 잘못돼도 정말 얼마나 가슴이 찢어집니까? 그런데 10 아들, 딸이 다 죽게 된 거예요. 그리고 그 많던 재물들이요, 도적대에 의해서 약탈당하기도 하고 불에 타서 다 날아가 버린 거예요. 이런 상황 속에서 보통 사람들 같으면 그냥 주저앉아가지고 통곡하다가 기절해서 쓰러졌을 거예요.
그런데 욥은요, 1장 21절에서 이렇게 찬송합니다. 주신 이도 여호와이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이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시리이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저에게 지금까지 사랑하는 7 아들, 세 딸을 주셔서 그 자녀들로 함께 행복하게 살게 하다가, 그리고 이 엄청난 재물을 주셔서 풍족하게 그렇게 주님께서 주신 재물들을 누리게 하다가, 그것으로 인하여 기쁨을 누리게 하다가 이제 거두어 주셨습니다. 그동안 하나님이 주신 축복들을 누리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리이다. 이렇게 찬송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찬송 받으시고 얼마나 감동하셨을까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욥의 고백, 욥의 감사의 찬송을 받으시고요, 회복시켜 주시는데 건강 회복시켜 주시고, 그리고 7 아들, 세 딸 다시 주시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재물은 갑절의 재물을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풍성히 감사하는, 감사로 찬송하는 이와 같은 욥의 모습을 우리가 본받아야만 합니다. 시편 109편 30절에 보면 내가 입으로 크게 찬송하리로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감사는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찬송입니다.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넘치는 감사로 찬양함으로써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드립니다. 그리고 감사의 예물을 드릴 때에도요, 넘치도록 해야만 합니다. 우리가 감사드릴 때는요, 마음에 억지로 해서는 안 되고요, 인색한 마음으로 해서는 안 됩니다. 프랑스 파리의 어떤 교회에서 선교사를 파송하기 위해서 헌금을 하려고 헌금 접시를 돌릴 때입니다. 그 당시 서양에서는요, 헌금 접시를 돌릴 때 내게 큰 돈만 있다면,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내가 50불을 헌금하고 싶은데 지갑에 100불짜리 뿐이 없어요. 그러면 그 당시에는요, 이 헌금 접시에다가 100불을 헌금하고 50불을 거슬러 갔습니다. 이게 우리하고는 정서가 안 맞지만 그들이 생각하기에는 내 형편대로 헌금하는 거고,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만큼 헌금하니까 개의치를 않은 거예요.
그런데 이 헌금 접시가 어느 맹인 앞에 딱 멈춘 거예요. 이 맹인은요, 단돈 1프랑도 헌금하기 어려운 아주 가난한, 그것도 찢어지게 가난한 처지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맹인이 무려 27프랑을 헌금 접시 위에 올려놓은 겁니다. 옆에 사람이 묻습니다. 아니, 당신이 어떻게 그렇게 큰 돈을 헌금하십니까? 그러자 이 맹인이 웃으면서 대답합니다. 저는 눈이 안 보입니다. 그래서 제 친구에게 물어봤습니다. 밤마다 어두울 때에 불을 밝힐 때 드는 그 비용이 1년 동안 얼마나 듭니까? 그랬더니 한 27프랑 정도 든대요. 그래서 나는 앞이 안 보이니까 불 피울 필요가 없으니까 그 불을 켤 때 드는 27프랑을 조금 조금 하여간 모아가지고 그 모은 돈을 헌금한 겁니다. 그리고 이 돈으로 예수님을 모르는 어두운 곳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그 마음을 이 헌금이 밝혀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감사 예물을 드릴 때는요, 자원하면서 드려야 돼요. 감사함이 넘치도록 해야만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의 넘치는 감사를 받으시고 더 큰 것으로 채워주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에 넘치게 하라. 사랑하는 여러분, 감사는요, 환경의 문제가 아니라 믿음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믿음 위에 굳게 서면 어떤 상황 속에서도 넘치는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범사에 감사함으로 기도하십시오. 모든 상황 속에서 감사함으로 찬송하십시오. 그리고 감사함에 넘치게 하십시오. 그리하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이 주신 더 큰 복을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